안녕하세요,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이 계란 5개로 기발한 계란 후라이 부쳐보려고 합니다. 일반 후라이는 다 아는 맛이지만 지금부터 만들 계란 후라이는 밥 2공기 뚝딱 할 정도로 기가 막혀 봅니다. 그럼 얼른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스피드 있게 해보겠습니다. 가스불 켜주고요. 식용유 한 바퀴, 두 바퀴 두릅니다. 팬이 어느 정도 가열됐으면은요, 대파 반대를 쫑쫑 썰어 갖고 다진 겁니다. 가 쪽에다가 부어줍니다. 붓고 이제 팬을 이제 한쪽으로 제낍니다. 이리 갖고 이제 파기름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래 보면 맛이 없을 수가 없죠, 계란 후라이가요. 오늘 계란 후라이 5개 만드는 과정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생뚱맞게 무슨 일이 대파 갖고 하냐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조금만 지켜보시면은요, 여러분들 깜짝 놀래봅니다. 아따, 파향이 그냥 코끝을 자극하고 있잖아요. 1분 정도 이렇게 했으면은요, 불을 완전히 줄입니다. 완전히 약불로 해놓고 다시 이제 제껴놓고 쭉 이렇게 이제 펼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오늘 계란 5개 사용합니다. 이렇게 이제 계란을 깨갖고 하나 하나 이제 후라이를 붙이는 겁니다. 자, 이렇게 5개 이제 다 됐죠. 이쪽에 흰자가 없으면은 흰자를 이제 살짝 이쪽에 가쪽으로 해갖고 이제 모양을 이쁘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해갖고 이제 뚜껑 닫고 1분 30초만 기다리면 됩니다. 완전히 약불로 해주세요. 1분 30초가 지났습니다. 뚜껑 열어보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이뻐 보네요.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이거는 올 여름에 담은 고추장아찌입니다. 이거는 이제 고추장아찌 한 개 썰은 겁니다. 이걸 이제 위에다가 살짝 부어주면 됩니다. 가 쪽으로도 붓고 가운데도 이렇게 이제 부어주면서 간장물이 이제 잘 배이게끔 하면 됩니다. 국물 고추장아찌가 없으신 분들은요, 간장 2스푼에 청양고추 한 개 썰어 넣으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했으면은요, 여기에 이제 참기름 한 스푼을요 살짝 골고루 뿌려줍니다. 그러면 이제 입에 짝짝 붙어보죠. 마지막으로 통깨 술술 뿌려주면 이제 그럴싸하게 보이죠. 이거는요, 밥 반찬으로 술안주도 왔다 아닙니까? 이렇게 이제 다 완성됐으면은 불 끄고요. 이제 모양을 이렇게 딱 잡아갖고 밥에다가 이제 딱 올려 먹으면은 얼마나 맛있는지 모릅니다.
노른자 터트려 갖고요. 봐요, 이제 밥에다가 이제 이렇게 해 먹으면 얼마나 밥이 꿀떡꿀떡 넘어가 봅니다. 아이고, 얼른 먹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아까부터 그냥 배에서 꼬르르 꼬르르 소리가 났는데 워메 워메 맛있는 거 혼자 먹어서 미안합니다. 드디어 기발한 계란 후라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앞으로 계란 후라이 그냥 부쳐 드시지 마시고 이렇게 해 보십시오. 안 만들어 보면 후회할 정도로 맛있어 봅니다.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보내시고 파이팅 하십시오. 요리는 즐겁게, 맛은 최고로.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